역시 이 몸이지. 임무 수고했어. 또 봐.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걸로 기존에 출연했던 참원종들은 얼추 정리됐군요. <laughs> 지금쯤 칼바크가 아주 이를 갈고 있을 거예요. 계획이 모조리 수포가 됐으니까요. 자, 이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에요. 제 기분이라고 생각하고 받아주세요. 이 정도밖에 못해드려서 죄송하군요. 손님과는 언젠가 또 같이 거래를 하고 싶네요. <laughs> 얼마까지... 어라? 뭔가가 이상해요, 손님. 안정화되던 위상 변동률이 한 지점에서만 폭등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단시간에 급속도로 변곡률이 폭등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 어쩐지 칼바크 턱스가 또 무슨 일을 저지르려는 것 같네요. 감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은희 언니랑 유정이 언니한테도 알려야겠어요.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서 한번 송은이 씨와 김유정 씨를 만나보세요. 아, 또 이용해 주시길.
큰일이야, 유리야. 지금 위상 변곡률이
이제 곧 언니는 위상 변곡률이 다시 폭등하고 있어 라고 하실 거예요.
위상 변곡률이 다시 폭등하고 있어. 하, 어떻게 한 거지?
그건 아무래도 좋아요. 이번엔 또 구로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음, 정확히는 구로 전체의 변곡률이 폭등한 게 아니야. 단 한 지점에서만 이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마천루 옥상이야. 너희들이 칼바크 턱스를 한번 쓰러뜨린 곳 말이야.
그럼 그 녀석이 다시 거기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건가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관측 장비를 그쪽으로 향하게 했으니 곧 알 수 있겠지. 일단 넌 유정 씨를 찾아가 봐. 나는 우리 애들한테 마천루 옥상 주변을 포위하라고 할 테니까. 또 보자고.
관... 유리야, 상황은 송은이 경정님께 들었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지금 막 관측 장비 비홀더가 마철로 옥상을 관측한 결과가 나온 참이야. 마철로 옥상에서 칼바크 턱스의 모습이 확인됐어. 그리고 위상 변곡률 폭등에 따라 그의 주위에 소수의 차원종들이 출현한 것도 확인됐고.
으, 무슨 수를 쓴 걸까요? 또다시 위상 변곡률을 올리다니.
짐작조차 안 되는구나. 아무튼 그자가 무엇을 꾸미든 간에 우리가 그를 막지 않으면 안 돼. 임무가 칼바크 턱스가 어떤 방법으로 위상 변곡률을 폭등시켰는지 알 수 없어. 분명한 건 이 이상의 변곡률 상승을 막아야 한다는 것과 우리의 임무가 그의 체포라는 것이지. 지금 즉시 마철로 옥상으로 향해줘. 칼바크를 쓰러뜨리고 위상 변곡률의 폭등을 막는 거야. 서둘러줘. 다녀오세요.
꿀꿀한 곳이지만 끝났으면 낮잠 좀 자.
하, 왔군. 자네가 올 줄 알았네.
이봐요, 붕대 아저씨. 역시 또 아저씨였군요. 이번엔 또 무슨 나쁜 짓을 하려는 거예요?
<laughs> 복음을 원한다면 들려주지. 자네도 내 가방에 대해서는 알고 있을 테지.
그야 당연히 알죠. 우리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차원문을 만들 수 있는 그 가방 때문에요.
잘 아는. 하지만 그 가방은 실패작이었어. 주인님의 명으로 대량 생산을 하긴 했지만 원래 내가 만들고자 했던 건 그런 게 아니었어. 그 가방이 생성할 수 있는 차원문은 외부 차원에서 내부 차원, 즉 차원종의 차원에서 인간의 차원으로밖에 이동할 수 없었어. 내가 원한 건 그런 게 아니었다. 내가 진짜 창조하려 했던 건 인류의 차원에서 차원종의 차원으로 갈 수 있는 문이었지. 그 문을 통해 차원종의 차원에 도달하는 것. 그것이 내 목적이었다.
차, 차원종의 차원으로 간다고요? 그런 곳에 가서 뭘 어쩌겠다는 거예요?
순수한 인간이야. 차원종 차원에 들어선 순간 차원 앞문은 형태를 유지할 수 없게 된다. 하지만 나는 달라. 내 몸의 일부는 이미 차원종으로 변화해 있으니까. 그런 내가 차원종의 세계에 도달하면 부서지는 건 내 안의 인간뿐이다. 그리고 내 안의 인간 찌꺼기가 파괴되면 나는 보다 강력한 존재로 진화, 불호의 차원문을 열고자 했다. 그 때문이었지. 눈뜨지 못한 자네는 단순히 강력한 차원종을 출현시키는 게 내 목적이라고 착각했겠지만 말이야. 나는 바로 강력한 차원종이 드나들 수 있을 만큼 커다란 문이 필요했을 뿐, 그 정도 규모의 차원문이야 내가 통과할 수 없었으니까.
자, 잠깐만요.
목적이야 뭐든 간에 그 결과로 A급 차원종이 나오는 건 똑같잖아요. 그런 게 튀어나왔다면 신서울은 금방 쑥밭이 됐을 거예요.
유니온도 바보는 아니야. 강력한 차원종이 신서울 시내로 진입하려고 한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았겠지. 그렇다면 피해를 입는 것은 이곳 구로뿐이다. 어차피 유니온이 그리고 신서울이 버린 땅이다. 이런 곳쯤은 파괴된다. 대수롭지 않은 일이 아닌가?
그게 무슨 말이에요? 구로에는 아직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요. 아저씨한테 속아서 이용당했던 난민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laughs> 그 가련한 인간들만 안타깝지만 불가피한 희생이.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자네가 희생되는 것도 그 불가피한 희생에 포함되겠지. 이 이상은 나를 방해하게 하지 않게 각오해라. 야.
임무 수고했어.
관리 다녀왔구나. 칼바크와 네가 나눈 대화는 우리 쪽에서도 확인하고 있었어. 그리고 네가 다녀오는 동안 비홀더를 비롯한 관측 장비를 이용해서 주변의 위상력 파장을 확인해봤고, 그런 다음에야 겨우 알게 됐어. 칼바크가 어떻게 자기 주변의 위상 변동률을 상승시켰는지를 말이야.
알아내신 거예요? 그럼 저한테도 가르쳐주세요. 난 그 아저씨가 뭔 소리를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 아저씨는 지금 뭘 하려는 건가요?
기억나니? 구로의 위상 변동률이 불안정해진 원인이 차원 전쟁 때 처치된 초대형 차원종 때문이라는 이야기 말이야. 초대형 차원종은 소멸되는 것과 함께 내부에 응축하고 있던 위상력을 모조리 방출했지. 그리고 그 힘은 아직도 구로에 잔류해 있어.
칼바크는 지금 그 잔류 위상력을 모조리 흡수하고 있는 중이야.
위상력을 흡수한다고요?
그는 자신의 위상력 특성을 이용해서 구로 일대의 잔류 위상력을 전기화시키고 있어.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전기화된 위상력을 자기 몸 안에 끌어들이고 있는 거야. 마치 피뢰침처럼 말이지.
그, 그렇게 위상력을 흡수하고 나면 그 아저씨는 어떻게 되는데요?
그의 목적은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을 받아서 인간의 부분을 제거하고 자신의 힘을 더 강화시키는 거야. 차원종의 위상력은 인간의 위상력과는 성질이 달라. 인간이 그걸 흡수한다면 분명 외부 차원에 진입했을 때와 비등한 차원 압력을 받겠지. 몸의 일부가 차원종으로 변해버린 칼바크턱스의 경우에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힘을 강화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강화에 불과해. 구로 전역에 퍼져 있는 위상력을 칼바크가 감당할 수 있을 리 없어. 저대로 가다가는 결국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몸이 폭발해버리고 말 거야. 게다가 거기서 끝이 아니야. 압축되어 있던 위상력이 한꺼번에 방출되는 충격으로 인해 충격파가 구로 일대를 덮치겠지. 최악의 경우에는 우리나 남미는 물론이고 구로 전체가 증발해버릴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 붕대 아저씨도 구로도 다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